그 사이에 선수를 교체를 합니다. 정재훈 선수가 최전방에 있었는데 정재훈 선수를 빼고요. 22세 이하 카드 정재훈 선수가 빠지고, 자, 오늘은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요? 이승우. 자, 오른쪽 터치라인 쪽. 이승우 선수가 계속해서 연속해서 밀어주는데요.
자, 이거 나가야죠.
살짝 빼줬습니다. 이승우 잡습니다. 이승우 이승우! 빨리빨리 골키퍼 쪽으로 연결. 살짝 충돌이 있었고요. 이승우가 여기서 밀고 들어가는 상황인데 최규현 선수의 터치가 한 발 빨랐습니다. 이승우 선수가 10개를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5 뒤에서 이승우가 밀면서 반칙. 김영권 <laughs> 선수 뒤쪽에서 반칙 이후에
자, 한 차례 강한 압박이 들어갔고요.
네,
아, 또 일어나서 또 다시 수비해주죠.
측면 박민규 선수는 수비의 어떤 안정감 그리고 기동력 이런 부분들을 굉장히 칭찬을 하더라고요. 동료의 방향이 정확히 잡히지 않았고요. 자, 일단 끊어내면서 밀어줍니다. 이기혁 한번
이게 지금 울산의 문제일 수도 있겠네요.
저 이승우 잡습니다. 자, 이승우, 이승우, 이승우.
자,
자, 이승우 수비 맞고 올라갔다면 라스.
파울 아니고요.
자, 경기 그대로 진행이 됩니다. 페널티 안쪽으로 주면서 한 번 더 슛!
이야!
이승우가 돌아왔습니다. 이메시! 이승우! 홈수가 역시 많습니다. 결승 박배왕 이승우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네, celebration 이승우 1대0 앞서는 수원FC입니다.
하하! 야, 지메시 앞에서 이메시가 날카로운 득점 장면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laughs>
아, 네, celebration.
네, 수원FC 팬들이 기다리는 순간을 이승우 선수가 드디어 만들어냈고요.
하하.
라스와 또 이렇게 함께 기뻐하는 모습. 이 오른발 기가 막혔네요.
자, 어우.
네.
자, 달라 그러고 좋은 컨트롤 이후에 슈팅까지, 아, 정말 깔끔하게 가져왔습니다.
네. 자, 감아서 먼 쪽을 봤고요. 이승우 선수의 시즌 5호 골. 자, 선제골로 만들어냅니다.
야, 퍼스트 터치가 너무 좋았어요.
네.
네. 아, celebration.
변함없이 <laughs> 이제 수비 쪽에서 어려움을 겪었었던 수원FC이기 때문에
자, 세컨 볼 싸움.
지금 이기혁 선수도 좋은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요.
이승우 공격적이서 네. 이기혁의 아주 화려한 양발 드리블도 아주 멋지게 감상을 했었고요. 전진 패스 다크 쪽입니다. 자, 그리고 때릴 듯 하다가 이기혁 쪽으로 갑니다. 짧은 패스 주고받 올려줬을 때 헤더로 밀어내고 있는 수원FC. 자, 이승우 잡고 공격적으로 올라갑니다. 자, 역습으로 올라가. 자, 헤더로 떨어뜨립니다. 이승우. 자, 이승우가. 자, 스루 패스 라스 쪽.
어우, 좋은 패스인데요.
자, 스루 패스 잘 찔러줬는데요. 두 명이 에워싸면서 라스가 마지막 슛을 가져가지 못했습니다.
자, 수원이 오늘 공격적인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라스도 그렇고 나쁘지 않거든요. 네.
네, 지금 이승우 선수 또 드리블 하죠.
자, 이승우. 자, 이승우가 라스로 연결. 라스. 자,
김현 선수가 들어가게 되면은 라스 선수가 빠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네. 이승우 선수 쪽에서 반칙.
일단 또 김현 선수들이 라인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엄원상 선수에게는 뒷공간으로 빠져 들어갈 수 서로 같이 잘라 들어갔단 말이에요.
네.
자, 한 명은 돌아줘야 돼요.
네. 이겨주면서 이청용 중앙.
김재한 선수도 비어 있고요.
네.
자, 뭐 수비적인 부분에 리스크는 생기겠지만은 그래도 오늘 경기
네. 대한 어떤 조심스러운 부담감, 이제는 그게 우선시 될 수 없는 그 상황이 됐고요. 자, 잘하는 공격적인 모습 보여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홍명보 감독,
자, 사이드에서 뭐 정확한 것도 정확한 건데 높은 크로스가 올라 기다리고 있는 선수들이 있어요.
김건웅, 이승우. 자, 이승우가 뒷공간 쪽으로 넘깁니다. 함께 경합 밀어내고 있는 김영권. 자, 이승우가 넘어지면서 볼을 연속 경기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이승우. 그래서 자, 시간을 좀 소진하는 쪽으로 선택했습니다. 네.
오프사이드죠. 네.
네. 근데 레오나르도 선수는 아주 파울이 많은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동점골 만들 수 있을지. 자, 그 싸움으로 갑니다. 이승우 선수가 오늘 선제골을 만들어내기는 했는데요. 자, 레오나르도의 반칙. 경고를 받는 레오나르도. 네.
보고 자, 리바운드 싸움 들어가야 돼요.
아, 이 볼을 추가 시간 그 마지막을 향해서 갑니다. 자, 이제 뭐 공격 한 번 한 번이 마지막이 될 수 있습니다. 이승우의 패스가 이번에 다커에게 박혔습니다. 들어가서 최근에 좋았던.